예, 안녕하세요. 한국역사인문교육원에서 시행하는 어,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사 기 교육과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통놀이 지도사범은 사월 십구일부터 칠월 십구일까지 총 십이 주에 걸쳐서 어, 전통적인 판놀이 여덟 종목과 전통놀이에 관한 이론, 그리고 역사, 아울러서 전통놀이 지도사범을 수료한 후에 자격증을 취득, 취득하신 분들을 위한 진로 설계나 출구 전략까지 포함해서 총 십이 주 과정으로 예, 진행이 되고요. 이번 기수는 제사 기가 되겠습니다. 에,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을 소개하기 전에 어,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 교육과정에 포함된 에, 전통놀이가 판놀이라고 하는데, 그 판놀이, 전통놀이와 판놀이에 대한 간단한 개념을 설명해야만 예, 교육과정을 보다 이해하기가 쉬울 것이라고 봅니다. 전통놀이는 어, 일반적으로 민간에 전승되는 전래놀이라든지 또는 세시풍속과 결합된 민속놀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개념으로서 그냥 전통적으로 계승되는 전승놀이와는 좀 다르게 역사적 계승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조선, 부여, 뭐 고구려, 고려 또는 발해, 조선까지, 그리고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쭉 이어지는 놀이이자 이 놀이를 문헌적인 예, 자료에 근거해서 예, 확실하게 예, 알 수 있는 놀이, 그래서 역사적 계승성과 문헌적 근거가 있는 놀이라고 규정을 하고 이 전통놀이를 예, 전승 종목으로 예, 이렇게 정해서 현재 교육하고 있습니다. 어, 또 어, 이러한 전통놀이를 전승하는 이런 강사들을 예, 부를 때 우리는 전통놀이 지도사, 그러니까 기본이고요. 이것보다 한 단계 높은 좀 전문성이 있는 사람은 전통놀이 지도사범. 그렇게 해서 예, 한국 청소년 역사문화 홍보단 한청단에서는 전통놀이 지도사를 양성한다면 어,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은 이보다 한 단계 높은 전통놀이 지도사범을 어, 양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 노동, 어, 고용노동부라든지 어, 문체부라든지 교육부에서는 기본적으로 어, 전통놀이 지도사를 표준 어떤 직업 개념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전통놀이 지도사를 기본으로 하고 이보다 한 단계 높은 전승 활동을 하는 강사를 전통놀이 지도사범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전통놀이 지도사는 삼 급에서 일 급 과정이 있다면 이제 전문 과정으로는 전통놀이 지도사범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출구 전략이나 진로 설계로 예, 합류하시는 분들은 예, 단계별로 전임사범, 지도강사, 전임강사, 지도교수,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전임교수, 이렇게 해서 예, 출구 전략과 진로 설계를 예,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 지도사범 선생님들한테 전승하는 종목은 표준 명칭으로 판놀이라고 합니다. 판놀이는 보통 영어로 뭐 보득, 전통 보드게임 이렇게 부르지만 우리는 예, 우리 고유한 이름으로 판놀이라고 하고요. 한자로는 판국자에다 놀이희자, 그래서 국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뭐 조선왕조 실록이나 조선시대 문헌에는 국희라고 되어 있고요. 이것을 우리말로는 판놀이라고 합니다. 탁자라든지 마루와 같은 데다 판을 깔고 그 위에 놀이판을 놓고 놀이말이라든지 놀이요술을 던져서 던져서 이렇게 겨루는 그러한 놀이 종목을 판놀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판놀이에는 뭐 대표적으로 뭐 바둑, 장기도 있지만 현재 이 한국역사인문교육원에서 전승하는 종목은 참고누, 저포, 승경도, 승람도, 그다음에 쌍륙, 윷놀이, 그다음에 칠교도, 뭐 구구소한도, 성불도, 이러한 놀이가 저희들의 전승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어, 판놀이 예, 전수 종목은 어, 우리가 총 기본 종목이 여덟 개 종목이다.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윷놀이, 고누, 예, 참고누, 쌍륙, 저포, 승경도, 승람도, 육박, 구구소한도. 이 가운데, 이 가운데 어, 여기 예, 층계식으로 하는 저포와 그 다음에 승경도, 승람도, 육박, 구구소한도는 예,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이 개발하고 보급하고 예, 예, 전문적으로 한국역사인문교육원만 활용하고 있는 예, 놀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전통놀이 지도사범에 대한 예, 간단한 소개를 하면 어, 전통놀이 지도사범 자격증을 발급하는 기관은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이고 예, 역사인문 평생학습 시민학교이자 학습 공동체입니다. 위치는 서울 중구 충무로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주로 하는 일은 뭐 이렇게 민간 자격증 교육과정으로서 뭐 한국사 지도사, 세계자, 세계사 지도사, 궁궐 지도사, 그 가운데도 전통놀이 지도사범 양성교육을 가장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예, 한청단이라는 시민단체와 함께 어, 전통놀이를 전승하는 한국 전통놀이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또 뒤에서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들이 어, 그동안 예, 이 한국역사인문교육원에서 설립한 미래학교에서, 미래학교는 이제 주말형 대안학교인데 미래학교에서 어, 답사라든지 했던 예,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국내 답사도 하고 이렇게 예, 실크로드와 같은 해외 답사도 이렇게 진행한 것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어, 한국역사인문교육원에서 주로 하는 것이 아까 앞쪽에서 말한 듯이 국내외 교육답사도 있지만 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전통놀이 티비라는 이름으로 전통놀이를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아마 유일한 유튜브 채널이고요. 또 전통놀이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한자나 예, 어, 문화유산을 이렇게 전승하고 교육하는 예, 한자티비, 그리고 한국역사인문교육원과 한청단이라는 예, 시민단체가 공동으로 예, 전통놀이를 전수하고 또 이 서울 중구를 중심으로 해서 이순신 역사관 건립 예, 운동과 함께 이순신 장군과 관련된 승경도와 예, 해전 승첩도를 예, 보급하고 전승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전통놀이 지도 사범을 교육하는 과정에서 보다 자세하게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전통놀이 지도사범 발급은 어, 이 한국직업능력연구원이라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검색어에서 한국역사인문교육원 또는 전통놀이 지도사범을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렇게 안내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급기관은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이고 이 관리기관은 한국직업능력연구원이 각 정부 부처에 발급 그 고유 권한을 가진 부처로부터 위임을 받아서 한국직업능력연구원이 관리를 하고, 여기 보면 예, 공인 민간 자격과 등록 민간 자격 검색을 했기 때문에 예, 정확하게 이 자격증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민간 자격 검색을 치면 이렇게 전통놀이 지도 사범해서 여기 자격 발급 기관까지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통놀이 지도 사범은 등록번호가 이공일구, 이건 뭐냐면 이천십구 년에 공공육팔공오는 육천팔백오 번째 등록 자격증이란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이 관리하고 있는 여러 자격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궁궐 지도사, 전통놀이 지도사, 한국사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자격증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격 정보는 그 검색을 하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전통놀이 지도사범은 단일 등급입니다. 그리고 어, 출구 전략이나 진로 설계로 어, 미래학교에서 운영하는 강사 모임에 참여하면 그 후에 여러 전통놀이와 후속 예, 실기 실습들이 다 이렇게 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예, 이 사기 교육과정에 참여하시면 더욱 상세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전통놀이 지도사범 응시 방법은 어, 이 지도사범의 교육과정에 참여를 하시면 보다 자세히 예, 알려드리고요. 어, 이 우리 그 한국역사인문교육원에서 운영하는 전통놀이 학교에서는 전통놀이 지도 활동을 육 등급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격과정은 일 단계입니다. 그리고 나서 활동 영역에 따라서 뭐 참여를 하셔도 되고 어, 개인이 그냥 개인적 활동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어, 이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은 직업 알선 교육이 아니고 자격증을 발급하고 그것을 가지고 활용하도록 이렇게 교육하는 게 목적이고요. 그 가운데 나는 미래학교라는 이 학습 공동체에서 전통놀이 지도사로서 좀 더 활동하고 싶은 분들은 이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전임 교수입니다. 그래서 활동 영역이나 점수, 기여도에 따라서 점수가 매겨져서 마지막 단계 전임 교수까지 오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이 전통놀이 지도 사범을 운영하기 위해서 여러 에스엔에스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어, 일반 밴드입니다. 누구나 와서 전통놀이의 활동이라든지 정보, 내용 이런 것들을 보고 배우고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한국 전통놀이 학교, 그래서 이걸 한청단과 미래학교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전통놀이 전승기관이고, 기관이고, 예, 기관에서 운영하는, 예, 예, 밴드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놀이에 대해서 관심 있거나 참여를 하고 싶으면 한국 전통놀이학교 밴드에 오시면, 예, 뭐, 예, 교육 참여 방식이라든지 교육 내용들이 자세히 공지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유튜브 채널도 운영한다고 말씀드렸죠. 전통놀이 티비를 아마, 어, 이름으로, 어, 유이, 운영하는 유일한 채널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거나 이런 것들을, 어, 여기에다가 공지하고 게시함으로써 좀 더 공신력 있는, 공신 있는 단체고, 이 전통놀이를 전국적으로 확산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업들이 전개되는데 그런 것들이 다 이 전통놀이 티비를 통해서 알려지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에 오셔가지고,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면 전통놀이에 관련된 소식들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을 수강하고 개인적 활동도 되지만 어, 나는 이런 단체에서 같이 활동하고 싶다면 예, 후원회원에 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한국청소년역사문화홍보단이 서울시 등록, 예, 민간 공익단체입니다. 등록번호가 제 이천이백오십사 호고 여기에 후원을 하면 예, 같이 연동되어 있는 미래학교의 모든 사업이나 이거에 참여하실 수 있고 교육비도 아마 대부분 면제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사 기도 예, 후원위원회 가입하면 교육비는 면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수료를 하시면 어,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아, 나는 전통놀이 지도사로서 좀 활동하고 싶다. 그리고 전통놀이를 좀 더 배우고 싶고 어, 기술이나 경험을 좀 더 공유하고 싶다. 그러면 미래학교 강사 모임에 오시면 됩니다. 현재 미래학교 강사 모임에서 활동하시는 분은 총 어, 삼십팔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래학교 강사 모임은 어, 닫힌 밴드이기 때문에 어, 들어오지는 못하고요. 수료한 후에 한청단, 한청단 후원회원에 가입하고 예, 이 강사 모임에 가입 원서를 쓰시면 여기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미래학교 강사 모임은 가입비라든지 활동비가 없습니다. 후원회원 그 자체로서 강사 모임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예, 얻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사기이기 때문에 일 기, 이 기, 삼 기도 예, 전용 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지금도 예, 지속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데요. 사기도 예, 마치면 예, 이거 사기도 예, 신청을 하면 바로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사 기 자격증 과정에 초대를 하는데 이것도 닫힌 밴드이기 때문에 예, 어, 교육 신청자만 올 수가 있고, 그리고 예, 교육한 후에 그 모든 영상이, 영상이 찍혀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예, 유튜브에 게시를 하는데 그것도 오로지 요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사 기에 있는 분만 예, 지속적으로 시청이 가능하고요. 어, 그런 모든 그 정보들은 바로 이 전용 밴드에 예, 이렇게 음, 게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강사 어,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사 기 교육과정을 예, 신청하시면 예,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 전용 밴드에 예, 초대가 되고 전용 카톡방에도 바로 초대해서 예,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교육 참가 방법을 예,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전통놀이 지도사범은 사월 이십육일 날 개강해서 칠월 십구일 날 종강을 합니다. 아, 그리고 예, 교육 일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 일정은 어, 이 지금 어, 이 유튜브 영상으로서는 자세히 소개를 하지 못하고 아까 한국 전통놀이 학교라는 밴드에, 일반 밴드에 가면 에, 여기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보시고 아, 이런 방식으로 십이 주가 전개되고 있구나. 그래서 이론 교육이 사 회, 종목별 놀이 방법이 총 여덟 개 기본 종목과 그 종목을 종합해서 설명해서 총 구 회, 그리고 실기 실습은 영상으로 합니다. 그리고 어, 본격적인 실기 실습은 요 과정이 끝나면 어, 따로 어, 이 전통놀이 축제라든지 우리가 공익 활동을 하거든요. 거기에 오셔서 계속 지속적으로 실기 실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시간씩 해서 총 구 회에 걸쳐서 영상으로 실기 실습을 하고요. 그다음에 어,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사 기, 그래서 미래학교에서 하는 이 교육과정의 가장 중요한 것은 진로 설계와 출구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하신 후에 독자적으로 지역이나 다른 데서 개인적으로 활동하실 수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활동하면서 미래학교 강사 모임에 참여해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할 수도 있고, 예, 아, 나는 미래학교 강사 모임에서 활동하시다면 미래학교 강사 모임에서 활동하시고요. 나는 그냥 지역에서 본격적으로 하겠다라면 예, 본격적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교육 일정은 예, 그 밴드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예, 전통놀이 지도사범 전수 종목도 한국전통놀이학교 그 밴드에 예, 잘 설명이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통놀이 지도사범의 가장 중요한 것은 진로 설계입니다. 그래서 진로 설계에서는 핵심은 전통놀이 지도사범 전용 밴드에 초대를 하고, 그리고 수료자 가운데 희망자는 미래학교 강사 모임에 참여해서 함께 전통놀이 강사로 활동이 가능하다. 자, 그리고 다음이 어, 이러한 그 진로 설계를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바로 주요 사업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전국적으로 지역축제 전수조사가 다 이미 마쳤습니다. 그래서 사월 십일 총선이 끝나면 바로 전국적으로 우리가 활용하고 담당자까지 다 확인했던 어, 이 전수조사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모든 곳에 어, 이메일과 에, 안내지와 이런 걸 통해서 에, 참여에, 에, 참여를 하겠다는 아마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현재 우리가 백제인들의 전통놀이를 현재 풍납토성을 중심으로 해서 현재 재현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불교재단의 공익사업으로 성불도 놀이는 이미 어, 선정이 돼서 올해 전승활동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월 십오일 부처님 오신 날부터 시작해서 불교, 불교 세시 풍속 명절에 성불도 놀이가 재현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가족형 판놀이라 그래서 어, 모든 가족이 정말 재밌고 즐겁게 놀 수 있는 한국형 판놀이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것은 대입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천이십오 년도에 전국적으로 확산하기 위한 우리가 프로젝트, 비밀 프로젝트로 현재 진행 중이고, 그다음에 이순신 승첩도와 이순신 승경도는 현재 준비가 돼서 우리가 어, 이 이순신 예, 관련된 예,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어, 소개도 하고 여기에 참여하실 분들은 따로 강사 모임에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예, 교육 방법은 어, 왜 이게 현장에서 하지 않느냐? 지역에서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역에 오신 분들이 서울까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것도 그래서 저녁 때, 저녁 때 줌으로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시간대에 참여하지 못한 분들은 예, 유튜브로 예, 이 줌으로 한 걸 모두 녹화를 해서 예, 유튜브에다가 예, 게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전용 밴드에다가 공지를 하기 때문에 어, 여러 번 지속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고요. 어, 이 교육과정이 끝나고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이 유튜브를 예, 그대로 예, 열어놓습니다. 그래서 제사 기 참여자들은 예, 유튜브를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꼭 출석을 하지 않더라도 예, 줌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예, 수업이 가능하신 분들은 제사 기 지도사범에 예, 참여를 하시고요. 그다음에 예, 보다 실기 실습 좀 더 예, 이 놀이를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그 이후 진로 설계나 출구 전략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예, 참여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전통놀이 민속축제 같은 데다가 이렇게 참여를 하심으로써 이렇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예, 강사들은 여기 네 분이 이렇게 예, 소개가 돼 있고, 그다음에 예, 교육 신청은 미래학교 이메일로 신청했습니다. 뭐 전화나 이런 건 상담을 거의 하지 않고요. 왜냐하면 어, 이 미래학교나 한청단에서 관여하신 분들이 개별적으로 다 또 자기 일을 하면서 예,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일일이 전화로 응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뭐 여러 교육도 가고 그래서 어, 이메일로 미래스쿨 네이버 컴으로 교육 신청을 하시고 예, 교육비를 입금하시면, 그래서 입금은 신청자 이름, 전화번호, 왜냐하면 전화번호가 있어야만 전용 카톡방에 소개할 수, 이렇게 초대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용 카톡방 및 전용 밴드에 예, 초대를 해서 정보를 주고 이제 사월 십구일 날 개강일 날 예, 줌으로 서로 예, 인사를 하면 됩니다. 자, 어, 가장 중요한 교육비. 어, 일반 나는 그냥 어디 단체에 가입도 않고 그냥 독자적으로 배워서 독자적으로 활동했다라면 일반 교육비용 예, 그 자격증 전용료 오만 원, 교육비 십이만 원을 해서 총 십칠만 원만 내면 되고요. 나는 이제 향후 어, 이 미래학교를 후원도 하고 그리고 예, 강사 모임에다 함께 참여하고 싶다 그러면 예, 씨엠에스 후원 신청을 하게 되면 교육비가 면제입니다. 교육비가 면제고 예, 자격증 전용료 오만 원만 하고요. 일 기, 이 기 가운데 계속 지속적으로 공부하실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 기, 이 기는 예, 지난번에 예, 비용을 냈기 때문에 재교육비를 냈기 때문에 이번에는 재교육 참가비가 없고요. 어, 금년도, 어, 아, 작, 재작, 작년도 예, 구월, 시월에 제삼 기가 수료했는데 제삼 기는 재교육비 삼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사기가 오면 사기는 재교육비가 삼만 원이고 일 기, 이 기, 삼 기는 재교육비가 없는 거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기 농협과 신청 이메일이 돼 있으니까 이곳으로 교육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어, 이 한청단 후원 씨엠에스 다운로드는 아까 말한 대로 이 전통놀이, 어, 여기서 다운받아도 되고 또는 한국 전통놀이 학교라는 그 밴드, 밴드에 가면 공지에, 어, 후원, 예, 씨엠에스가 있습니다. 그걸 내려받기를 하신 후에 작성을 해서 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바로 전용 카톡방과 여기 전통놀이 지도사범 사기로 초대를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어, 또 하나는 이제 한국 청소년 역사문화 홍보단 단원 전용에, 예, 초대를 합니다. 그래서, 예, 이 씨엠에스 후원 회원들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내를, 예, 거의 마쳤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예, 교육 문의는, 예, 전화를 하지 마시고 전화를 해도 거의 못 받거든요. 그래서 대표 이메일로, 이메일로 자세히 하면 바로바로, 예, 바로바로, 예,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전통놀이 티비에 가시면, 어, 이 미래학교가 이때까지, 예, 운영했던 여러 행사들이, 예, 잘 돼 있고요. 또는 기관 채널이 있습니다. 미래학교 티비와 한국역사인문교육원 티비 여기에도 들어오시면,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예, 콘텐츠를 많이 홍보하는 게 아니라 기관 단체를, 예, 공지사항이나 이걸 알리기 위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역사인문교육원 티비나 미래학교 티비를 보시면 활동 상황이 다, 어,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가장 많은 영상은 아무래도 전통놀이 티비에 오시면, 보시면 활동 사항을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사 기 교육과정 안내를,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